솔직히 말해 봅시다. 아이들은 거짓말을 합니다. 걷고 말하는 것을 배우는 것처럼 자라면서 당연히 겪는 일이죠. 부모님들께는 불안한 일이지만 거짓말은 아이들의 인지 및 사회적 기술 발달의 신호라는 것을 기억하세요. 화를 내거나 속상해 하기보다는 심호흡을 하고 이러한 순간들을 정직과 책임감에 대한 소중한 인생 교훈을 가르칠 기회로 삼으세요. 어린아이들은 종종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는 데 어려움을 느낍니다. 아이가 마당에서 유니콘을 봤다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을 속이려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마음속에는 유니콘이 실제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아이들이 성숙해짐에 따라 진실과 거짓말의 차이를 더 잘 인식하게 되지만 공형에 처하거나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여전히 진실을 왜곡하는 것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어, 유아와 미취학 아동은 규칙과 결과에 대한 개념을 막 이해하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벌칙이 단순히 잠깐 혼나는 것이나 부모님의 실망스러운 표정일지라도 공형에 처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어린아이는 벽에 그림을 그린 것을 들켰더라도 부모님의 반응이 두려워 잡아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시기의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법도 배우고 있습니다. 부모님을 실망시키거나 다른 사람의 감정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이가 몰래 싫어하는 스웨터라도 부모님이 직접 떠주신 것이라면 마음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서 좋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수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면서 사회적 관계가 넓어지고 사회적 위계 질서와 또래 압력을 더 많이 인식하게 됩니다. 친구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, 어울리기 위해 또는 놀림을 받지 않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이는 최신 게임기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친구들 사이에서 멋져 보이기 위해 있다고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단계에서 아이들은 정의와 공정성에 대한 더 강한 감각을 발달시킵니다. 자신이나 다른 사람을 불공정하다라고 생각하는 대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이는 친구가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한 것을 덮어줄 수 있는데 벌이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어, 가정에서 정직함을 장려하는 핵심은 어, 신뢰와 열린 소통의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. 아이가 잘못했을 때에도 비난이나 가혹한 처벌에 대한 두려움 없이 부모님께 말할 수 있다는 것을 알면 진실을 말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 처벌에 의존하기보다는 아이가 거짓말을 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집중하세요. 정직에 대해 차분하고 연령에 맞는 대화를 나누면서 진실을 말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세요. 아이가 거짓말하는 것을 발견했을 때 비난하거나 훈계하고 싶은 마음을 참으세요. 대신 아이가 자신의 행동을 인정하고 선택의 결과를 이해하도록 부드럽게 이끌어 주세요.